요거, 요거 하나 내줬어야 되는데 그것도 틀어 맞고 싸웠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두 번의 무리수를 두다 보니까 이제 결과가 좋지 않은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귀중한 선수권을 흑이 가져갔습니다. 흑은 다음에 어디 둘까요? 자, 초반에는, 초반은 선수를 잡아서 고민하실 게 없어요. 그냥, 그냥 변에 벌리시면 다 좋아요. 적당히 좀 손해 보셔도, 초반은 손해를 보고 조금 상대에게 내주고 변의 점만 차지하시면 대부분 다 맞으니까 오히려 나중엔 초반이 쉬워요. 중반은 거꾸로죠. 중반은 거꾸로입니다. 중반은 선수를 잡으면 제일 먼저 뭘 보셔야 되냐? 돌의 강약을 보셔야 되는데 요게 만만치 않은 거는 돌의 강약은 사활하고 관련이 있어서 그래요. 사활하고. 네. 네. 자, 지금 이쪽이 포인트죠. 이쪽이. 네. 네. 이쪽이 포인트인데, 자, 흑의 입장에서 저 돌을 이제 공격을 한번 해보세요. 네. 어떻게 둬야 될까요? 네.
백네 조죠?
네. 흑이 선수권을 가졌으니까. 자, 이게 왜 공격 대상이냐? 아까 두 칸 벌림은, 두 칸 벌림은 기본적으로 넉집, 요 넉집이기 때문에 한 번에 못 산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요 형태도 요게 하나 와 있긴 하는데 한 번에 못 삽니다. 공격을 하셔야 되는데 여기 어디를 하시겠어요? 네. 네. 공격을 할 때 일단 제일, 제일 우선순위에 두셔야 되는 거는 네, 포위입니다. 포위. 둘러싸는 게 제일 일 번입니다. 둘러싸는 걸 하시려면은 일 번이 여기 포위를 하시는 거예요. 네. 그리고 상대가 이제 나가는 길이 막혔잖아요. 그러면 이제 뭔가 두겠죠? 그 다음이 사활인 거죠. 그러니까 해보세요. 여기서 어떻게 둡니까? 저 모양은. 네. 지금은 이제 약간의 감각이 필요한데 보통은 젖혀 있는데 이렇게 해서 지금은 이제 사는 형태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선치중을 먼저 하고, 네. 먼저 두고 상대가 이제 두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사활에 걸리는 거죠. 그러니까 막아놓고 시작하시면 됩니다. 백이 상당히 위기인 거죠. 어쨌든. 자, 실전에서는 여기를 붙였어요. 그 약한 돌에 붙이지 말라라고 하죠. 네. 굳이 붙이실 필요가 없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너무 한 번에 꽉꽉 조일 필요가 없더라. 네. 한 칸만 여유를 슬쩍 두셔도 그, 그 사이를 상대가 두게끔 만드시는 게 요령이에요. 그러면 일이 더 풀리십니다. 살아도 괜찮아요. 살아도 여기가 다 막혀버리면은 흑은 또 어디 둡니까?
그러니까 흑은 공격할 거리가 한두 개가 아니죠. 또 여기 공격하시면 되잖아요. 뭐 두셔도 되고, 뭐 널찍이 또 이런 데 두면 여기서 막 살려고 해요. 살아도 괜찮아요. 이쪽이 다 어영부영 살아 또 막히면은 나도 모르게 이렇게 집이 돼버리니까. 네. 그래서 포위 개념으로 가시면은 대부분 일단 기본적으로 유리하게 가는 건데, 상대를 이게 너무 이렇게 윽박지르면 어떤 일이 펼쳐지면은, 제가 이제 뚫고 나갔어요. 저거 이제 이거를 살리면은 이게 자, 막히니까 여기서 어쩔 수 없이 과감하게 포기를 하고 중앙으로 나갑니다. 자, 근데 지금 이 바둑은 물론 이렇게 뻥 뚫려 버려서 흑이 공격이 자체적으로는 실패죠. 자체적으로는. 자, 이렇게 됐다라고 가정을 한다면은 이것도 뚫리고 제가 이것도 살렸다라고 하면은 흑이 결국 요게 헛수가 된 거죠. 그래서 원래는 이게 안 맞아요. 그런데 지금은 백이 이렇게 두기 어려워요. 왜 어렵, 왜 어렵습니까? 이쪽이, 예, 이쪽이, 그러니까 양곤마가 떠버려서 백이 너무 급해졌어요, 제가. 그래서 요걸 못 살립니다. 못 살리고 여기 나오고 흑이 빠져나오니까 또 잽싸게 이것도 살려야 되고 저것도 살려야 되고. 자, 그래서 이제 흑이 이제 백이 상당히 급한 형태입니다. 자, 요게 좋은 수. 백의 급 모양을 줄이면서 공간을 확보하고 가죠. 그러니까 요게 잘 두신 수. 서두르지 않는 게 중요하거든요. 백이 여기 제가 덮어갔는데 이거는 여기 공격하는 척하면서 일로 빨리 나가려고 하는 거죠. 네, 근데 이걸 거꾸로 오신 게 또 잘 둔 수. 네. 이게 상, 그러니까 이치를 알면 돼요. 상대 그 상대의 의도가 뭐냐. 고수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돌이 높게 형성되길 원해요. 높게 형성돼서 위에서 상대를 찍어 내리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의도라면 상대보다 더 높게만 가버리면은 상수가 큰 힘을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런 게 이제 공격하고 맞물려서 그런 건데 좀 상황이 아주 적절하게 제일 잘 됐어요. 자, 여기를 띄웠습니다. 흑이 이제 가장 좋은 기회. 자, 여기서 이제 흑의 다음 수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네. 자, 여기서 흑의 다음 수. 네. 자, 이 첫 번째 수가 네, 여기 마늘모. 요게 정답이에요. 네. 이쪽으로 공격하려면 이렇게 가게 되고 저기로 오면 절로 가게 되는데 요건 나중에 항상 돌이 끊어져요.
끊어지면은 요게 도로 이제 위기에 빠지죠. 그래서 이런 데 욕심내지 마시고, 네, 한 가운데 요돌과 요돌의 한 가운데 점을 해놓고 백이 여기 두면은 따라가는 게 아니라 저쪽으로 가고, 백이 이쪽으로 나오면은 따라가는 게 아니라 여기에 두고, 요게 최고 잘하시는 건데 여기 두고 이쪽 두니까 여기 둬서 이제 백이 이제 무너졌죠. 예. 어떻게 이번 판만 잘하신 겁니까? 원래 넣으신 겁니까? <laughs> 원래, 원래 잘하시는 거예요?
원래 뭐라요?
네. 아, 넣으신 거죠? 네. 어, 행마가 좋아하셨어요. 그러니까 전에는 조금만 잡혀도 이제 난리가 났거든요. 빨리 저거 고-, 복구하려고. 근데 돌이 잡히더라도 공간이 없잖아요, 백이. 그러면은 별거 없습니다. 그러니까 근데 서두르지 않고 이제 어쨌든 약간의 뭐 잘못하셔도 천천히 끌고 오니까